오도아케르의 이탈리아 왕국 건국 사백칠십육 년 사백칠십육 년 천년제국 로마가 무너집니다. 마지막 황제는 어린 소년 로물루스 아우구스툴루스. 그를 퇴위시키고 이탈리아의 왕좌에 앉은 이는 게르만 용병대장 오도아케르였습니다. 오도아케르는 이탈리아 왕이라는 새로운 칭호를 선언하며 고대 로마의 마지막 장을 닫고 중세의 문을 엽니다. 그는 로마의 법과 행정, 문화를 존중하면서도 게르만 전통을 융합해 완전히 새로운 왕국을 만듭니다. 이 순간은 고대와 중세가 맞닿는 경계선. 로마 시민들은 새로운 왕을 받아들이고 유럽은 하나의 제국에서 수많은 왕국과 부족의 각축장으로 변해갑니다. 오도아케르의 등장은 단순한 왕조 교체가 아니라 로마 이후의 세계가 시작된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탈리아는 이제 더 이상 로마의 중심이 아니라 중세 유럽의 새로운 질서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